경기도가 코로나 불황을 감안해 저신용자를 대상으로 진행해오던 대출 지원을 중위 신용자까지 확대했습니다. 소상공인이면 중위 신용자라도 연 이 퍼센트대 저금리 대출이 가능해졌습니다. 박일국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원시 인계동에서 디저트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박권웅 씨. 요즘 박 씨에게 가장 큰 걱정은 바로 대출입니다. 시중은행을 모두 찾아다녔지만 코로나 불황을 이겨낼 자금을 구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정책 자금도 저신용자 중심으로 지원하기 때문에 박 씨에겐 큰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저신용자나 이런 쪽 위주로 해, 대출을 해준다고 해가지고 그냥 뭐 저처럼 뭐 큰 담보가 없는 대출이 좀 진행이 어려운 이런 자영업자한테도.
실제 경기도 여론조사 결과 대출 거절을 당한 경험이 있다고 답한 도민은 시중은행의 경우 십이 퍼센트, 제이 금융권은 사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가 코로나 불황을 감안해 당초 저신용자 대상의 대출 지원 사업을 중위신용자까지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신용점수 팔백삼십구 점, 과거 등급 기준 사 등급까지 소상공인이면 누구나 대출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연금리 이 퍼센트대로 최대 천만 원까지 입출금이 자유로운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 수 있어서 소상공인들의 긴급 자금으로 유용한 형태입니다.
지원 규모가 기존 이천억 원에서 사천억 원으로 늘어 도내 약 사십오 퍼센트 소상공인에게 문호가 확대되어 약 사만 삼천여 명이 혜택을 누릴 것으로 생각되며.
절차도 신용보증재단 방문 없이 도내 모든 농협은행을 통해서 심사와 대출을 모두 마칠 수 있어서 간편해졌습니다. 경기도는 창구 혼잡을 방지하기 위해 생년 끝자리를 기준으로 신청 날짜를 지정해 운영하고 자금이 소진될 경우 추가 확보하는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박일국입니다.